<gasps> 젖어 있잖아!
I like bread. I like bread. I like bread. I like bread.
아, 건강검진 받으라고 날라와서 보고 있었어요. 자, 일곱 번째 레시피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그토록 기다리고 기다리던 마들렌! 예! 제가 마들렌은 딱 주고 싶은 사람을 애저녁부터 생각해두고 있었기 때문에 이 마들렌이 언제 나오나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금방 나왔네. 뒤쪽에 안 있어서 너무 다행이다. 이게 한 사십 개 정도 있는데 만약에 삼십팔 번째나 삼십구 번째면 어쩔 뻔했어? 어쨌든 일곱 번째에 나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왜냐면 바로 저번 주에 나는 언제 줘? 이런 언급을 하셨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기다려라. 다 때가 있다. 순서가 있다. 생각해둔 게 있다. 라고 제가 말을 했어요. 일주일만 더 기다리지 그랬어. 이렇게 바로 나오는데 말이야. 그지? 너무 기대가 되네요. 너무 신났네. 마들렌 한번 설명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프랑스 로렌 지방에서 처음 만들어졌다고 전해진다. 오랫동안 수도원 내에서 비밀에 붙여졌던 만드는 법이 십팔 세기 초 파리에서 공개되었다고. 프랑스를 대표하는 유서 깊은 과자이다. 마들렌이 굉장히 유서 깊은 과자였군요. 근데 도대체 재료 준비하는 거에 보면은 이제 몇 인분이다라는 게 이제 나와 있어요. 근데 재료가 무려 십 인분이네? 일 인분의 기준이 뭐죠? 마들렌은? 한 명당 한 개가 일 인분은 아닐 테잖아. 너무 야박하지. 적어도 다섯 개, 적어도 세 개는 먹어줘야 되지 않겠어요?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네. 어쨌든 재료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탕, 레몬 껍질 간 거, 달걀, 우유, 박력분, 베이킹 파우더, 바닐라 슈가, 버터 이렇게 필요하네요. 일단 제가 버터를 샀어요. 공개는 내일 하도록 하고, 제가 생각을 해봤을 때 기본 마들렌도 너무 좋, 좋아요. 너무 좋다고 생각하는데 약간 마들렌은 기본도 정말 좋지만 약간 조금씩의 변형을 주면 어떨까. 그 반죽 자체는 제가 자신이 없어가지고 하지는 못하고 그 완성품에서 뭔가 조금씩 어, 데코레이션을 조금 이렇게 변형을 조금 이렇게 해주면은 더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런 재료들을 한번 지금 생각해보도록 할 건데, 일단 첫 번째가 초코, 무조건 초코고요. 그리고 그 레몬 이렇게 왜 레몬 케이크 같은 거 보면 이렇게 약간 설탕 레몬 코팅돼 있는 그런 느낌 뭔지 아세요? 네, 그것도 한번 해가지고 기본하고 초코, 그리고 레몬 이렇게 세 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늘 조금 피곤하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내일 봐요. 내일 봅시다. 짜란! 지금 마트에 사러 갈 게 있기 때문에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하이!
자, 레몬즙을 사오려다가 레몬으로 사왔어요. 제가 또 쉽게 가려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베이킹 소다로 깨끗이 씻고 레몬 갈고 해야 되잖아요. 정성이 들어간 만큼 음식은 맛있으니까. 예, 재료 준비 해볼게요. 레몬. 재료 준비 끝. 마들렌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마들렌. 계량을 해봅시다. 설탕부터 해봅시다. 설탕. 아, 처음인 것 같아요. 슈가 파우더가 아닌 설탕. 설탕을 쓰긴 쓰는구나. 난 sugar pow <gasps> 젖어 있잖아! 아따, 마, 이게 왜 젖어 있고 난리여. 아, 진짜 너 사람 당황하게 한다. 깜놀했네. 버터, 버터, 엘앤비, 이게 바로 엘앤비 버터입니다. 고급져. 음, 패키지 고급지고 여기 어제 설명대로 이십 그램씩 나눠져 있네요. 음, 오. 그렇게까지 하얗진 않고 그래도 하얀 편에 속하는 버터네요. 일단 때깔은 고와요. 음, 냄새도 좋아요.
어떤 버터인지 설명만 한번 해주도록 할게요. 엘앤비르 무염 버터는 프랑스 노르망디 지역의 품질 좋은 우유를 사용하여 만든 버터예요. 버터를 십오 도 이하의 온도에서 아주 천천히 저어가며 만들어 버터의 풍미가 깊은 것이 특징이에요.
음.
특유의 독특한 발효향과 함께 진하며 고소한 맛이 나 베이킹이나 각종 요리에 사용하기 좋죠. 버터는 산화가 빨라서 최대한 공기와 접촉하지 않는 것이 중요한데요. 헉, 몰랐던 사실 하나 얻어갑니다.
자, 한번 맛을 봅시다. 우와, 오, 오, 와, 와, 아. 괜히 엘앤비르가 아니다. 되게 부드럽고 엄청 유크림의 그, 그 풍미가 어마어마하네요. 이게 정말 맛있네요. 제 최애가 사실 프레스덩이었는데 약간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얘가 좀 더 부드럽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딱 첫입 먹었을 때 약간 치즈의 느낌. 와우, 어메이징한 맛. 여러분, 엘앤비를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리몬이 바로 처음부터 필요해서 리몬을 씻도록 하겠습니다. 베이킹소다 하나만 닦아도 돼. 스티커 떼고. 들리세요?
자, 첫 번째, 설탕과 레몬 껍질을 섞어 향이 배도록 한 시간 정도 그대로. 네? 한, 한 시간 그대로. 네? 아, 진짜 어이없어. 그런 건 미리 말씀해 주셔야죠. 한 시간 언제 기다려요, <laughs> 씨. 아이, 참. 아니, 한 시간이라뇨, 선생님. 그게 무슨 청천벽력 같은 소리입니까? 왜 안 갈려? 아, 요 정도 나왔어요. 그리 많진 않네요. 그래도 한번 설탕에 섞어보겠습니다. 좀 섞어놓고 뭐하지? 한 시간 동안? 심지어 미리 해놓을 것도 없네. 아, 틀에 뭐 버터 바르는 거? 아침이나 먹을까? 정확하게 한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어느 정도 향이 배었겠지, 친구야? 오! 과연 이런 디테일이 맛에 얼마나 큰 영향을 줄지는 사실은 저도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더 맛있겠죠? 이거를 달걀과 섞는다. 레몬 설탕. 여기에 우유를 넣으랍니다. 뭔가 이 단계가 거품기로 잘 섞는다, 우유를 넣는다, 거품기로 고루 섞는다, 이렇게까지 세분화되어 있는 거 보면 단계가 그렇게 복잡하지 않고 간단해가지고 일부러 나눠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 음, 그리고 왠지 이 볼 하나로 끝날 것 같거든요. 개꿀! 바닐라 슈가 넣기 전에 저희는 바닐라 슈가 대신에 바닐라 extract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박력분과 베이킹 파우더, 바닐라 슈가를 섞어 체에 내린 다음 사에 넣는다. 볼을 돌려가면서 거품기로 섞는다. 볼은 왜 돌리라는 거, 걸까요? 어, 뭔가 맛있는 반죽. 오, 맛있는 반죽이 만들어지고 있는 느낌? 혹시 모르니까 혹시 밀가루가 조금이라도 뭉쳐져 있을 수 있잖아요. 그거를 잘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정성이 들어가줘야 더 맛있는, 아, 그럼 베이킹할 때 전완근과 승모근이 안 아프면 그건 이상한 거예요. <laughs> 소근육 운동. Yes. 오케이. 오, 버터를 녹여서 넣는다고 합니다. 와, 근데 이미 엄청 되게 묽은데 여기에 버터까지? 그것도 이만큼이나? <gasps> 이걸 녹여서 넣어야 되니까요. 옮겨 담아서
전자레인지에 녹이겠습니다. 근데 그거 아세요, 여러분? 제가 어, 여러 번 전자레인지에 버터를 녹여본 사람으로서 중탕을 하, 하는 게 가장 좋고요. 전자레인지에 녹일 시에 조금씩 한 십 초에서 이, 죄송합니다. 아침 먹었더니 십 초에서 이십 초씩 이렇게, 이렇게 나눠서 돌려줘야지 왠지는 모르겠는데 한 번에 막 일 분 삼십 초 막 이렇게 돌려버리면 얘가 막 안에서 터지더라고요. 왜 그런 걸까요? 왜 그런 거예요? 너무 궁금해. 그래서 십 초, 이십 초씩 완전히 녹여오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뜨거우면 또 얘가 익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적당히 따뜻해질 수 있도록 이십 초. 다 녹아 보이지만 안에 덩어리가 있거든요. 십 초만 더 돌려봅시다. 녹여왔어요. Wow, too much butter. 풍미가 지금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어메이징한 반죽. 너무 이쁜데 반죽? Oh my god. 매끄러운 크림 상태가 되었으면 랩을 씌워서 냉장고에 넣어 한 시간 정도 휴지시킨다. 헉, 얘도 휴지를, 휴지의 과정을 거쳐야 되는 반죽이었군요. 그렇다면 랩을 씌워서 휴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휴지. 오케이! 예열을 해놓고, 야! 자, 그 전처리는 제가 이미 해뒀습니다. 버터를 바르고, 굳이 굳이 강력분이라고 써있어서 강력분을 위에 뿌려줬어요. 어, 자, 이제, 어, 여기에는 뭐 깍지 끼운 짜주머니에 반죽 넣고 이렇게 하라는데, 뭐 굳이 그렇게 하지 않고 부어도 상관은 없잖아요. 그것도 깍지에 묻는 그 양이 또 있단 말이에요. 그 아깝잖아요. 그래서 숟가락을 이용해서 틀에 반죽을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Got it? 보니까는 삼분의 이 높이까지 넣어야 된대요. 이게 부풀어 오르니까 요 정도? 오래 걸리긴 하네요. 세워라 내워라.
예열 타이밍도 기가 막히네요. 딱 구워야 될 때 예열이 다 됐어요. 아, 또 타이밍이 이렇게 잘 맞아주면 기분이 좋거든요. 자, 이제 오븐에 넣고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let's get it! 오븐! 깍! 아, 선생님 좀만 조용히 해주세요. 지금 다 구워졌다는 소리가 안 돼. 안 돼. 지금 다 구워졌, 지금 다 구워졌다는 소리가 들렸거든요. 한번 꺼내볼게요. 아, 대박, 대박! 아, 뜨거워. 미쳐버려, 미쳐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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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정말 이게 내가 만든 마들렌이라고? 아, 근데 조개 모양이 엄청 선명하진 않네요. 그게 조금 아쉽다. 꺼내놓고 바로 다음 판 굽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이뻐. 어떡하면 좋아? 아, 나 진짜 이거는 바로 시식을 해봐야지 안 되겠어요. 제일 납작한 애로. 닝, 귀여워. 음, 음, yes. 오. 어머, 이 부드러움이 무슨 일이야? 어머, 이렇게 완전 왜 이렇게 퐁신퐁신하지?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Unbelievable! 음, 음, gorgeous! Look at this! Look at this! Madeleine, this is Madeleine. I love Madeleine. 아, 너무 맛있다. 진짜 안에가 엄청 퐁신퐁신하고 겉에는 바삭바삭해요. 지금 갓 구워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마들렌이 원래 이런 거였나? 역시 갓 구운 걸 먹으니까 아, 음, 딱 먹었을 때 엄청 달다가 아니고 씹으면 씹을수록 달달하고 너무 맛있다. 음, 진짜 이 자리에서 이거 다 순삭 가능이에요. 와, 너무 맛있어. 너무 좋아하겠다, 진짜. 그러면 다음 판 굽는 동안, 아, 너무 맛있다! 제가 또 이런 게 있어요. 요런 게 있는데 바로 이게 초콜릿 중탕기, 중탕기거든요. 여기다가 제가 아까 초콜릿 사왔어요. 밀크 초콜릿으로 사왔는데 다크 초콜릿이면 더 좋았긴 했을 것 같은데 어쨌든 허쉬면 뭐 허쉬는 항상 승리한다. 허황승 아시죠? 얘를 넣어가지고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부셔 넣을게요. 이렇게 해서 여기 위에 올려서 놔두면 알아서 녹아요. 중탕기도 있다 나. 나 빵순이다 완전. 잘 녹죠, 잘 녹죠. 좋았어. 자, 그리고 우리가 또 하나 해야 될 게, 음, 와중에 또 다 됐어. 내 말을 끊어먹는 건 오 분만 용서해 주도록 합니다. 오, 아우 뜨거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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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씨. 아, 욕한 거 아닙니다. 저희가 이제 초콜릿 코팅 그리고 레몬 코팅 하기로 했잖아요. 레몬 코팅은 이렇게 슈가 파우더랑 레몬즙을 넣으면 되는 거거든요. 이걸 두 개를 섞으면 되는 거예요. 아, 됐어요. 기본 마들렌, 레몬 마들렌. 요렇게 포장 완료했고요. 당신을 위한, 아유, 펜이 왜 이렇게 안 나와? 붙여가지고 오케이.
포장 완료! 배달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저의 시간이 다가왔네요. 그, 사실 왜 처음 순서가 아닌지 조금 혼자 고- 어, 생각을 해봤어요. 좀 섭섭하더라고요. 근데 그렇지만 뭐 인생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뭔 소리야?
뭐 때로는 이렇게 먼저 된 자가 나중 되기도 하고 이러는 거니까요.
어, 뭔 소리야 이게 무슨 얘기야?
그래도 지금 좀 감동이고요. 저희 어, 쉬는 시간 맞춰서 저 가게까지 왔는데 감동이고 기대가 많이 되네요. 사실 점심 좀 부실했거든요.
아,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제가 레시피를 쫙 훑었을 때 딱 선생님께 드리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좀 순서가 뒤로 살짝 밀렸다는 점 네, 이해 부탁드리고요.
아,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렇게, 그렇게 따지면 저희 엄마도 아직 안 드렸습니다.
아, 아, 엄마를 또 탈룰라 시전하게 만드는데 아, 감사합니다.
예.
헐. 당신을 위한 어, 마들렌이네요.
힌트.
여러분 제가 또 마들렌이 너무 좋아해가지고
야, 씨. 바로 아시네.
잠깐만 사진 찍어야 돼. 와우. <gasps> 이거 레몬?
Yes.
와우. 자, 바로 먹어도 되는 거 리액션.
어, 그럼 그럼.
아, 저는 리액션을 일단 먹어보고. 음, 보통은 보통은 간이 덜 된 것부터 시작하겠지만 나는 강렬하게.
오, 씨.
음,
어떠신가요?
너무 맛있다. 아, 라떼 시킬 걸.
그러세요? 아,
음, 일단 좀 쉬어서 깜짝 놀랐는데.
레몬즙을 이렇게 쫙 했거든.
<laughs> 음, 근데 아 맛있어요. 근데 빵에도 레몬 들어간 거?
어, 맞아.
음, 근데 이건 뭐? 나는 이- 늘 마들렌 먹으면서 궁금했던 거. 이건 뭐?
아, 이거 저도 너무 궁금했거든요.
예, 어.
이렇게 틀을, 틀이 이렇게 있으면 반죽을 넣고 이렇게 굽거든요. 그럼 여기 가운데만 이렇게 튀어나와요.
음.
너무나도 신기하지 않나요?
맛있다, 진짜 맛있어.
억지로 다 드시지 마시고요.
아, 억지로 안 해요.
아, 그래요?
<laughs> 무슨?
피곤해 보여가지고 약간 몽유병인 줄 알았어요.
아니, 전혀요. 음, 음,
자면서 뭔가. 혹시 아쉬우신가요?
음. 음, 전혀. 아, 양이 적어요.
아, 약간 아껴 먹는 중?
아, 아, 아껴 먹는 거예요.
아, 아껴 먹는 중? 그러면은 이거는 저도 줄라고 갖고 왔는데, 혹시 줄라고 갖고 왔는데 혹시 언니가 아껴 먹으면 아쉬우면 언니가 그냥 다 가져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럴 수 없어. 그럴 수 없어.
맛있게 드셔주시네요. 기분이 좋네요.
아쉽네요. 부모님이 갑자기 이제서야 떠오르네요. 죄송합니다.
아, 아,
아까 지금 또 아까 떠올랐어야 되는데 부모님이 이제서야 떠올랐어. 어떻게 하나만 안 돼.
그냥 부모님 가서 드려.
아니야.
I like bread. I like bread. I like bread. I like bread.